안녕하세요. 하루 1분 김다혜입니다. 컬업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. 하늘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발바닥은 바닥에 붙이고 앞으로 나란히 내쉬는 호흡에 고개를 둥글게 말아서 물병이 무릎을 터치하도록 올라옵니다. 계속해서 반복해 볼게요. 마시고 둘, 더 강한 자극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두 다리를 하늘로 뻗고 정강이를 터치, 갈비뼈와 배꼽을 조인다는 느낌으로 반복해줍니다. 하나, 둘. 어때요? 복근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시나요? 모두가 건강해지는 시간 하루 1분이었습니다.